안녕하세요. 차트 손오공입니다. 미나코인 국내 상장되고 흐름 하락으로 전환되었다가 상승 나와주었다가 다시 한번 계곡자 하락 만들면서 이번에 상승으로 다시 올려주고 있습니다. 기존의 전고점 라인 근처에 언저리 와 있기 때문에 이 라인 돌파해주게 된다고 하면은 큰 상승으로 다시 한번 이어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놓여져 있는데요. 지금 아직도 미나코인 탑승한 자리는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탑승하신다고 하면은 한 템포 크게 올라갈 수익은 아직 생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미나코인도 저점 지지라인 만들고 올려준 코인이기 때문에 사실상 비트코인이 엄청난 하락만 보여주지 않는다면 차트 흐름은 코인 중에 좋은 편에 속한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애초에 국내에 상장되었을 때 상장 펌핑으로 물려있는 투자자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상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아직 손절 못할 투자자들이 많아서 올리는 물량 자체는 2,000원 언저리 근처까지는 쉽게 올라갈 수 있는 안전한 자리의 코인입니다. 미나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바이낸스 비중이 23% 정도로 똑같이 비슷한 코인이 세이코인이 되겠죠. 유지가 되고 있고 국내 코인의 투자 비중은 똑같이 50%네요. 가장 유사한 코인은 세이코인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고래들도 물량 아직까지는 지속적으로 모아가고 있기 때문에 미나코인의 방향성은 앞으로도 상승 방향이 남아있다는 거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. 사실상 투자 비중에 들어가시는 금액 부분들 그리고 매수가, 매도가, 추가적으로 물타기, 추가 매수라고 하죠. 이런 부분들만 잘 지켜준다고 하면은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코인은 틀림없는 사실인데요. 이런 내용들을 저희가 지금 무료로 교육해드리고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어떤 것 때문에? 유튜브 홍보 목적이기 때문에요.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희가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코인들 발굴해서 찾아드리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 영상 보시는 분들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. 시가총액 현재 9천억대인데 1조까지 달성하게 된다고 하면은 거래량 포텐 터지고 1,000원 이상은 안착하겠네요. 그래서 이런 코인들 수익 보실 수 있는 정보들 저희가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어디서 해드리고 있냐? 위에 상단에 띄워드린 번호, 상단에 띄워드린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특히나 야간 주말에도 활발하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평일에 오전에 바쁘셔서 못 보셨던 분들은 문자 남겨서 도움 받으시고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